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나야! 나야!
벤트를 봤어요.
뭔 일이야?
내가 죽였어.
벤트를 봤어요.
뭔
요니룡님이 벤트를
내가 죽였어.
벤트를 봤어요.
<laughs> 내가 회장님을 죽였어. <laughs>
벤트를 봤어요.
자, 일단은 어몽어스 하실 분들은 제 디스코드 채널이랑 이런데 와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니면 잠만 기다려. 왜? 나 방금 지났거든. 기다려줄게. 떠들어줄게.
Approximately 10 hours later.
오케이, 왔어. 시작합시다. 마이크 끄시면 돼요. 출발합니다.
슛.
아, 출발합니다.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 오, 의무실. 이거 바로 스캔. 이런 거 빨리빨리 해줘야 돼. 이거 개자식들 오기 전에 빨리 합시다. 여기서 진짜 못 꺾어버리면은 나 그냥 뒤지고 끝나는 거야. 오케이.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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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그리고 어디야? 스캔이 어디 있어? 스캔. 항로 계획하기. 뭐야? 뭐야? 내가 갈게. 내가 갈게. 나 왔어. 뭐야? 나 왔어. 아, 전기 배전시. 뭐야 여기? 뭐야? 오, 이거 하라는 거구만. 황해시 갑시다. 어! 누가 죽었어.
<laughs>
죽은 사람은 끄세요.
왜 웃는데?
죽은 사람은 꺼야 돼요.
왜 웃는데?
자, 시작하자. 불꽃이랑 오카님이 죽었어. 내가 봤을 때 회장님 가세요.
여기서 하면 안 찍으면 우리 회장님?
<laughs> 회장님 일로 오세요. 딱 걸렸어요. 회장님이야 이거.
뭘 봤죠?
왜죠? 아, 이게 왜냐면은 우리 회장님께서 아까 불꽃이를 죽이겠다는 마인드였거든.
아.
또 삘이야. 야, 이거 안 죽이면은 좆된다 이거.
<laughs>
근데 맞으면, 야, 이거 맞아.
응.
내가 아까 불꽃이랑 좀 같이 있었거든. 회장님 일단 가세요. 야, 이거 안 죽이면 안 돼. 이거 안 죽이면 좆돼.
그래, 맞아. 이거 안 죽이면 우리가 져.
응, 우리가 져. 근데 말해봐. 말해봐. 야, 만약 이게 <laughs> 인포 아니면 저 떼는 거지.
어디 갔노?
<laughs> 저 떼는 거지. 아, 근데 어쩔 수 없어. 죽여야 돼. 지금 그게 없어. 그게 없어. 맞아, 이거? 아, 어쩔 수 없어. 이렇게라도 해야 돼. 회장님 반박하세요. 반박, 반박. 근데 왜 저가 죽어야 해요?
<laughs>
그냥 저의 견문색 패기로 봤을 때 우리 회장님이라고, 견문색 패기, 견문색 패기로,
음. <laughs>
견문색 패기로 봤습니다. 견문색 패기. 이게 또 견문색 패기 아니야. 그냥 죽어야 하는 거군요. 네, 맞아. 죽어야 하는 겁니다, 회장님. 네. 제가 견문색 패기가, 아, 회장님 잘 가시게. 이거 봐봐. 봐봐.
아니요, 진짜 가만 안 둬.
아이, 안다니까. 봐봐. 봐봐! <laughs> 갑시다. 딱 걸렸죠? 딱 걸렸습니다. 저는 알아요. 저는 압니다. 어?
쭈빼기.
얼마나 대단한데. 이거 맞춥니다. 그냥 뒤져야 되는 거예요. 자, 갑시다. 오케이. 전기 들어왔고. 자, 이제 한 명이 빨리 알려야 돼. 오케이, 여기 가서. 오케이. 맞지? 이렇게 4명밖에 없는 거예요, 지금. 4명밖에 없지. 섣불리 행동 못하지, 지금. 전기 배선실을 연결하다. 뭐야? 뭐야, 문 열어. 문 열어! 문 열어! 문 열어! 문 열어! 뭐야? 나 전기 이거 해야 돼. 뭐야, 어디야? 아, 여기 있구만. 아, 이거 맞추는 거야? 아씨, 이거 어떻게 맞춰? 뭐야?
Nope. Nope.
쉽네? 이겼다!
아, 뭐야.
누구야? 누구야? 뭐야, 누구였어? 누구였어? 누구였어?
걔 아니야, 늑장이잖아.
누구야?
맞네. 늑장이랑 회장님.
아, 늦장의 회장님이었어? 위에 게이지 못 보. 어허.
<laughs>
회장님!
마이크 켜봐요.
<laughs>
<laughs> 회장님, 마이크 어이가 없죠.
네?
맞은데요?
아니 진짜 근데 이게 어이가 없는 추리가 말도 안 되는 게 진짜 아무것도
<laughs>
네.
저는 팔마님한테 제 모습 비추고
<laughs>
네.
불꽃님한테 비추고 요니룡님도 봤거든요. 근데 이게 갑자기 저쪽으로 밀리니까
아, 이거 너무하지 않나요, 벌레님? 모가지 꺾어서.
아, 저 형 또 해볼 나 이거 약간 늦장이 의심했거든.
진짜
이 새끼 나 존나 쫓아오더라?
아무래도 그냥 두 명 다 죽였는데 와 증거가 없는데.
<laughs> 이 새끼 나 존나 쫓아오더라?
아, 정말.
아니, 내가 이게 처음에 누구를 의심했냐면은 팔마를 좀 의심했어.
아, 누군지 모르겠다.
왜냐면은 팔마가 아까 불꽃이랑 좀 같이 있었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내가 가는 사이에 불꽃이 죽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.
음.
근데 팔마가 약간 너무 순중순중하게 말하더라고.
아, 외국인이었다.
그래가지고 아, 이거 내가 봤을 때 조용히 입 닥치고 있는 우리 회장님이구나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니, 회장님 이렇게 가만히 있는 분이 아닌데 죽여야겠더라고.
아,
저 오늘 마이크 안 쓰려고요 그냥. 아, 예, 편하신 대로 하세요.
음.
어디가 순둥한 거야? 아유, 오늘 좀 순둥순둥했어.
쭈빼기.
말씀 가자. 예. 자, 갑시다 여러분들. 따따따따따 따따 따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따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나야! 나야!
벤트를 봤어요.
뭔 일이요?
내가 죽였어.
벤트를 봤어요.
뭔 일, 뭔 일?
요니룡님이 벤트를
내가 죽였어.
벤트를 봤어요.
<laughs> 내가 회장님을 죽였어.
벤트,
<laughs>
벤트를 봤어요.
회장님.
벤트 봤.
<laughs> 나 한 명 무조건 죽여. 근데 거기 이제 누가 있어. 요원 투표하자.
아,
아, 영리하노. 아, 못 본 줄 알았는데. 안 돼!
임포스터였습니다. 어, 맞다.
회장님!
나도 큰일 날 뻔했네.
네?
회장님 어디 갔어요?
저 좀 슬프네요.
<laughs> 회장님.
아니,
우리 회장님 어디 갔노?
꺾여버렸다.
와, 목 뽑아버렸는데. 아.
아.